안녕하세요. 어게인니트의 용용이에요. 네, 오늘은 보넷 모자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요렇게 생긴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오른쪽 상단에 보넷 해뜨기 미리 보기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 건데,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은요, 집시라는 실 3볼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이거를 뜨고 나니까 실이 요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남아서 제 생각에는 좀 이게 솜씨에 따라서 실의 양이 조금 달라지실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한 볼 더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집시 3볼 들어갔고요. 그리고 바늘은 모사용 6호 코바늘 사용했고요. 여기에 있는 들어간 여기 레이스 부분 있죠. 이 레이스가 2야드 정도 들어갔거든요. 2야드면은 약 180cm 정도 돼요. 네, 그래서 레이스 들어갔고, 그리고 와이어도 들어갔습니다. 네, 이 와이어는 여기 끝부분에 들어갔는데요. 90cm 안 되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1야드 정도 준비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단수링도 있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없어도 상관없으신데 저는 이걸 사용했고요. 돗바늘로 그 실 숨길 때 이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있으면 이 보넷 모자 하나 뜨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선은 보넷 hat이라는 모자를 뜨기 위해서 머리 부분을 원형뜨기로 떠줄 거예요. 원형뜨기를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원형뜨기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6의 배수로 우선은 원형뜨기를 한번 떠볼게요. 원형뜨기를 뜨기 위해서 매직링으로 코를 잡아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매직링으로 우선은 코를 잡아 볼게요. 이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올리고 짧은뜨기를 6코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6코를 떠주고요. 그리고 나서 원형뜨기니까 여기 이 공간을 좁혀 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짧은 실로 이거를 당겨 주시면 돼요. 꽉 당겨 주세요. 그러면 여기 부분이 구멍이 컸던 게 좁혀졌습니다. 네, 요렇게 해주시고 이 부분이 첫 번째 단이고요. 이 모자 뜰 때는 빼뜨기를 하지 않고 바로 떠주거든요. 빼뜨기를 하시게 되면은 줄이 생기니까 방지하고자 바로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하지 않고 짧은뜨기를 2코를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단도 6코를 늘려서 12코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럼 첫 번째 코에다가 2코를 넣었으니까 두 번째 코도 2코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거를 총 6번을 해주시는 거예요. 코마다 2코씩 넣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두 번째 단은 12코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를 단수링으로 달아줄게요. 이렇게 달아주어서 한 바퀴 뜨는 부분을 볼 수 있게끔 단수링을 달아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단을 바로 이어서 할 건데요. 그러면 첫 번째 코는 짧은뜨기 하나 넣고, 그리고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 두 코를 넣어줍니다. 요렇게요. 한 코, 두 코. 이거를 총 6번을 또 반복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요. 세 번째 단을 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18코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단을 해줄 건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6코를 늘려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늘렸던 부분에서 늘려줄 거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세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두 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부분도 총 6번을 반복해 주시면 24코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네 번째 단을 떠서 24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단을 떠줄 건데요. 다섯 번째 단에서는 이 늘렸던 부분에서 늘리지 않고요. 중간 부분에서 늘려줄 거예요. 이렇게 중간 부분에서 늘리는 이유는요. 이렇게 원형뜨기를 보시면 이렇게 각이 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늘렸던 부분에서 늘리지 않고 중간 부분에서 늘릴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넣고, 그리고 두 번째 코에서는 짧은뜨기를 한꺼번에 두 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코에서는 짧은뜨기 하나 놓고 네 번째 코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하나를 떠줍니다. 이렇게 가지고 한 세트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총 6번을 반복해 주시면 30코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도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다섯 번째 단을 해서 30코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단을 해줄 건데요. 여섯 번째 단은 네 번째 단에서 늘렸던 부분에서 늘릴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4번을 넣어주고, 그리고 다섯 번째에서 한꺼번에 두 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해가지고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4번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에서 짧은뜨기를 한꺼번에 두 코를 넣어주세요. 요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가 한 코가 더 늘어났습니다. 보시면 같은 자리에서 늘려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총 6번을 해주시면 36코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단도 떠주었고요. 그러면 이제 일곱 번째 단을 떠주셔야 되는데, 일곱 번째 단은 다섯 번째 단에서 늘렸던 부분에서 늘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두 번을 넣어주고, 세 번째 코에서 한꺼번에 짧은뜨기를 두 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주고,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세 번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두 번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를 두 코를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두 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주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세 번을 넣어줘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해서 또 한 세트가 되는 건데요. 총 6번을 해주시면 42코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7단을 떠서 42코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덟 번째 단을 해줄 건데요. 여덟 번째 단은 여섯 번째 단에서 늘렸던 부분에서 늘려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6번을 넣어주고 일곱 번째에서 한꺼번에 두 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6코를 짧은뜨기를 넣어주고요. 일곱 번째에서 짧은뜨기를 두 코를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부분을 6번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여덟 번째 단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홉 번째 단을 또 해줄 건데요. 일곱 번째에서 늘렸던 부분에서 늘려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세 번을 넣어주고, 그리고 네 번째에서 두 코를 넣어준 다음에 짧은뜨기로 코마다 한 코씩 네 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짧은뜨기로 이렇게 세 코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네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를 한꺼번에 두 코 넣어주고, 그리고 나머지 짧은뜨기를 네 코를 넣어줍니다. 요렇게요. 그러면 요게 한 세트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또 6번을 반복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아홉 번째 단도 해주어서 54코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10번째 단을 또 해볼 건데요. 10번째 단도 마찬가지로 여덟 번째 단에서 늘렸던 부분에다가 늘려주시면 되는데요. 짧은뜨기로 코마다 한 코씩 8번을 넣어주고 아홉 번째에서 한꺼번에 짧은뜨기를 두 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지고 또 떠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또 6번을 반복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가지고 10번째 단을 떠주었고요. 그래서 60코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가 너무 멀다 보니까 뜨다 보면은 넘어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수링을 옮겨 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11번째 단을 떠줄 건데요. 9번째 단에 늘렸던 부분에서 늘려주시면 되는데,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4번 떠주고 5번째에서 짧은뜨기를 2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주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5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짧은뜨기로 코마다 한 코씩 이렇게 4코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5번째에서 짧은뜨기를 2코를 넣어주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5번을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떠주면 한 세트고요. 6번을 반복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11단을 떠주어서 66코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럼 12단을 뜰 건데요. 10단째에서 늘렸던 것처럼 그 자리에서 늘려줄 건데요. 짧은뜨기로 코마다 한 코씩 10코를 떠주고 11번째 단에서 짧은뜨기를 한꺼번에 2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줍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짧은뜨기로 10코를 떠볼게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10코 짧은뜨기를 넣어주고 11번째에서 짧은뜨기를 한꺼번에 2코를 넣어서 한 코를 늘려주고요. 또 6번을 반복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해서 12단째를 떠주었고요. 72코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13번째 단을 늘려줄 건데요. 11번째 단에서 늘렸던 부분처럼 늘려줄 건데요. 그러면 짧은뜨기를 5번을 넣어주고요. 6번째에서 짧은뜨기를 2코를 넣어주어서 한 코를 늘려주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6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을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떠주면 또 한 세트를 떴는데요. 6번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13번째 단을 떴고요. 78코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14단, 15단, 16단을 총 3단을 78코를 유지하면서 코마다 한 코씩 짧은뜨기를 떠줄 거예요. 그래서 뜨기 전에 여기 단수링을요 옮겨주세요. 3단까지 뜨는 거를 볼 수 있게끔 여기다가 단수링을 다시 달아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78코를 유지하면서 3단을 떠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이렇게 3단을 떠주어서 16단까지 떠주었고요. 그리고 17단째에서 또 늘려줄 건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6코를 늘려줄 거예요. 12번째 단에서 늘렸던 부분을 보시고 늘려주시면 되는데요. 코마다 한 코씩 짧은뜨기를 12코를 넣어주고 13번째 코에서 2코를 한꺼번에 짧은뜨기를 넣어주어서 한 코를 늘려줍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17단을 떠주었고요. 그래서 84코로 늘려주었습니다. 여기까지 늘려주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18단, 19단, 20단인 3단도 84코를 유지하면서 코마다 한 코씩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단수링을 여기다가 달아서 여기서부터 3단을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다시 한번 떠볼게요.